Fixed index annuity.
오늘은 Fixed Index Annuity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Fixed Index Annuity는 고정이율 연금의 한 종류로 투자자에게 장기간 안정적인 소득을 제공하는 보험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연관이 있지만 원금의 손실을 보호해줍니다. Fixed Index Annuity는 주로 연금성 자금의 안전 투자를 보장받고자 하는 고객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이 상품은 시장 지수의 성과에 따라 보너스 이자를 제공하며 동시에 원금의 손실을 방지하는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고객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하면서도 투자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Fixed Index Annuity의 성과는 일정한 기간에 따라 결정되며 시장 지수의 변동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금은 대부분 보호되어 있어 고객들은 원금을 잃지 않으면서도 이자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Fixed Index Annuity에는 세금을 미룰 수 있는 혜택도 포함되어 있어 고객들에게 추가적인 경제적 혜택을 제공합니다. Fixed Index Annuity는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이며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의 고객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 상품을 선택해야 하므로 자세한 정보와 조언을 얻기 위해 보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Fixed Index Annuity는 고정이율 연금과 주식 투자의 장점을 결합한 보험 상품으로 안정적인 소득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노후 자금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안정적인 재정 상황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Fixed Index Annuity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의는 제이케이아이엠에이디브이아이에스오알 제이킴 어드바이저 앳 지메일 닷컴으로 해주시면 됩니다.